한양사이버대학교 부동산대학원의 제일 회 학술회의 개최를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한 축하드립니다. 참 반가운 소식이고요. 우리 대학원 학우님들이 이렇게 학문적 연구에 관심과 시간을 쏟아서 자기 자신들의 학술적인 역량을 더 함양시킬 수 있게 된다는 것은 정말 학교로서는 고마운 일입니다. 중국 고전의 대학의 첫 구절이 대학 지도론 제명명덕이라고 합니다. 우리 명덕 그러면 그때 덕은 큰 것인데 쉽게 말하면 덕분이 되겠습니다. 학문의 진리를 발견한 것 명덕이고요. 그 진리를 발견하는 걸 널리 알려서 실용적으로 쓸 수 있게 만드는 것 명명덕이 되겠죠. 아, 학문과 학술이 같이 만나서 아, 리서치를 하게 되면 아, 학술적인 연구가 될 거고, 프로젝트를 하시게 되면 실용적인 비즈니스가 되실 것 같습니다. 아, 연구 역량의 함양을 위해서 애쓰시는 우리 한양사이버대학 부동산대학원 아, 원우 여러분들의 아, 학술적 역량의 함양을 계속 정진하실 것을 당부드리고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